그래도 블롭이 혼자서 하드 모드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데미지 삼천만 데미지 블롭이. 와, <laughs> 블롭이의 역대급 딜이 아닌가. 삼천만 딜이면 미쳤다. 블롭이 삼천만 딜은. 유아 파워입니다. 우리 또 자주 같이 하시는 달콤님이 블롭이 십오 레벨을 찍으셨다 해가지고 블롭이 십오 레벨에다가 올빵을 어떻게든 좀 해줘서 들어가면은 양법사로 앞에 좀 해주고 인디로 공격력 증가 버프 해주고 반각 해주고 뭐 다 때려박아주면은 블롭이 십오 레벨도 좀 가능하지 않을까, 좀 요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한 번에 성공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좋아.
전딜 좀 더 하고 오지.
이 물정은 뒤지게 안 나오기 때문에 냅둘게요. 저는 서포트로 갈 거기 때문에.
전딜 좀 더 하고 오지 그래.
근데 위쪽에서 블롭이 초반에 떠줘야 되는데 블롭이 십 웨이브까지 안 나오면 니 갈까요? 나왔으면 좋겠는데.
더 하고 오지 그래.
모노폴리맨 한 마리 초반에. 오히려 내가 지금 블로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어, 전기 팔아볼까요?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 있죠.
아직도 까불고 있네.
초반에 일단 블로비가 뜨는 게 되게 <laughs> 중요하니까. 아유, 자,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아, 안 나왔네.
전딜 좀 더 하고 오지 그래.
<laughs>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산적이 잘 떠서. 와, 모노폴리맨 너무 센데? 이십 초 남았고 이렇게 피만 만들어 놓고.
전딜 좀 더 하고 오지 그래.
나왔다! 블로비. 블로비 나왔다.
아직도 까불고.
와우, 씨, 삼 초 컷. 미쳤고. 호랑이 사부 나중에 반바로 가가지고 반깍 할게요. 저것도 노리긴 해야 돼. 반바로 클리어는 안 되긴 하지만 팔 분 남아서 근데 잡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최대한 지나가는 애들이 안 잡히게끔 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구만.
대가리를 상실해.
자, 십 컷. 요거 합성 가능. 아, 보안관 까비. 하지만 나쁘지 않아. 반바 한 마리 더 가가지고 안전하게 해주면 돼.
대가리를 상실해.
이거 개구리 한 마리 갈게요. 원툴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만화 목표 위쪽에서 일단 뽑아줘야 돼. 내 쪽에서는 그냥 다일 정도로만 해가지고 여섯 개 정도만 배치해줄 거고 나머지는 반각 챙겨줄 건데 양법사는 위쪽에서 잘 떠야 돼. 나보다는. 와, 이거 잠깐만. 내가 너무 빨리 잡았네. 이제 원컷이 안 나? 아, 좋지 않아. 나 여기까지만 할게, 양법사는.
무조건 투컷. 오케이. 웨이브마다 행운석 지급? 하, 반깍 반깍. 차라리 반깍? 어, 차라리 반깍. 위에 양법사 뽑아야 되지 않겠음? 괜찮음? 와, 데미지가 몇이야? 이백구십만임? 어, 일단 잡긴 잡네요. 십삼억? 오메. 잡을 수 있음? 아, 못 잡나? 아, 야씨. 아, 위쪽에서 양법이 만약에 좀 더 깔려있어가지고 스킬을, 무한 스킬 쓰는 그림을 다시 다시 여기까지만 뽑자. 좀 뒤로 빼줄까? 이천육백? 양법산 앞에 있어도 괜찮겠지? 어? 너무 잘 떴는데? 인디아나 모노폴리맨 하나. 위쪽에서 독수리가 좀 떠라. 음, 내가 그리고 탐색해서 얻어, 얻었을 때 가장 좋은 게 어, 어, 반감 사십 괜찮은데요? 네, 스타트 너무 좋은데요? 아, 잠깐만. 던전 클리어가 없구나, 우리. 아우씨. 나 배트맨 뽑아가지고 던전 클리어 하겠습니다, 먼저. 어. 이거 진짜 위쪽에서 모노폴리맨 개수가 일단 좋기 때문에 이건 양법사만 좀 더 받쳐주면 어떨까. 오우씨. 잠깐만, 반깍 미쳤는데? 더 갈 필요는 없겠다, 반깍을. 아직 지금 한방컷 되고 있고 사십구만. 중력자탄도 좀 뽑아가지고 좀 더 막을게요. 그 희귀, 희귀도 뽑고 여러가지로 잘 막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전판보단 확실하게 던전 조금 뽑아줬고, 골드 지금 몇이에요? 삼만 확인. 공속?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아, 배트 안 썼어. 배트 안 썼어. 야, 근데 잠깐만. 삼백이십사 물피 구십삼 퍼센트. 희귀 스턴들 좀 뽑아놓고 마무리할게요. 양법사는 제 쪽으로만 가고 있습니다. 지금 데미지 몇이야? 육백삼십만? 육십만 넘기면은 잡을 수도 있잖아. 잠깐만, 이거 이대로 죽긴 너무 아까워. 함께 때려줄 수 있으면 같이 조금만 때려봐봐. 어. 이건 블롬이 올인은 아니지만 그냥 일단 너 여기서 죽으면 너무 아깝잖아. 한 개라도 봐야지.
아, 이대로 죽으면 너무 아까워. 키워놓은 게 너무 아까워. 골드 삼만밖에 없어? 왜 삼만밖에 없었지? 나 골드 엄청 없었구나. 오메. 블롭이 데미지 몇임? 허, 일십, 백, 천, 천삼백만! 스택! 와, 스택! <laughs> 하드에서 이 정도 각, 각 보는 게 처음인 것 같은데? 와! 와, 잘 먹어, 잘 먹어! 잠깐만, 요 정도면 너 이 두나 걸어라, 앞에서. 야씨, 그렇게 해도 데미지가 근데? 와, 저건 좀 힘들까? 힘들까? 우리 또 배트증의 힘을, 잠깐만. 배트 도와줘, 배트맨! <laughs> 배트맨 도와줘! 아이씨. 도와줘요, 배트맨! 그 정도 도와줬으면 됐어. <laughs> 도와줘요, 배트맨! <laughs> 아, 천팔백만 딜. 팔십은 블롭이 혼자 잡았으면 좋겠다. 참, 블로비만으로 클리어가 아니라서 아쉽습니다. 블로비만으로 클리어는 아니지만 그래도 블로비 십오 레벨 하드 모드에서 가장 갖고 온 거 중에 최고의 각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라인 정리가 저 녀석으로 되고 있다라는 게 중요하고, 이천이백만, 지금 골드가 혹시 몇입니까? 달콤님? 금고만 오 레벨이셨으면 뭔가 더 엄청난 각이 나오지 않았을까. 이십팔만. 아, 골드가 너무 낮다. 뽑 소환 몇이에요? 왜 이렇게 낮지? 사 렙 금고의 한계인가? 젠장 많이 뽑으셨네. 아쉽네, 아쉬워. 야, 칠십 웨이브 이후 그래도 블로비 혼자서 하드 모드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데미지 삼천만 데미지 블로비. 와, <laughs> 블로비의 역대급 딜이 아닌가. 삼천만 딜이면 미쳤다. 블로비 삼천만 딜은. 와, <laughs> 멋졌습니다. 아, 배트맨보다 데미지가 높아요. 배트맨 이천팔백만 데미지, 블로비 삼천삼백만 데미지. 배트맨보다 높은 데미지의 십오 블로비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팔십 웨이브 도달했고요. 과연 블롭징은 해낼 수 있을 것인가? 아, 우리 양법사들이 좀만 더 힘을 내주고. 아, 어떻게 처리 안됨. 처리 안됨. 이건 블로비만 냅둘게요. 아, 결국은 야, 이 초, 일 초. 아, 블로비만으로 팔십 웨이브 실패.
아, 진짜. 아, 너무 아깝습니다. 너무 아깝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너무 잘했다. 에, 블롭이 치고 <laughs> 너무 잘했다. 삼천만 딜까지 넘겼지만 잡지는 못했지만, 아, 그래, 잘 봤어요. 여기까지 블롭이 십오 레벨이었습니다. 유바.